아니 그리고 저 어제 오랜만에 자기 전에 아주 오랜만에 그런 거 봤거든요. 유튜브에서 막 결말 포함 뭐 영화 리뷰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거 오랜만에 검색해서 보다가 잤는데 저 어제 그거 봤어요. 그 악마를 보았다 아세요, 여러분? 악마를 보았다? 아니 나 이번에 처음 봤거든? 이게 그 되게 유명한 영화던데? 이거 엄청 잔인하다 해가지고 봤거든요? 제가 좀 약간 뭐 그런 거 내가 좀 좋아해. 약간 어떤 거 좋아하냐면 항상 제가 말하지만 저의 취향은 영화, 애니 그냥 다 통틀어서 저는 약간 일단 약간 잔인한 거, 약간 고어, 약간 스릴러라고 해야 되나? 약간 뭔가 피 튀기는 약간 그런 거, 약간 그런 느낌. 아니 근데 우리나라에 그런 영화가 있다 해가지고 봤거든요. 근데 이 악마를 보았다 이게 딱 그건 거야. 우리나라 영화인데 근데 엄청 잔인하고 스토리도 되게 어두침침하고 연기력도 지려. 그니까 아니 그 뭐지? 그 남자 배우 그분 이병건 씨인가 이병헌 씨인가 이분이 연기를 진짜 잘해. 아니 막 진짜 내가 범죄자를 보는 느낌? 아, 최민식님?
악마를 보았다.
최민식님이 어느 쪽이지?
그거 너무 잔인해서 개봉 금지까지 당했던 영화임.
그니까 아니 개봉 금지까지 당했다던데 이게 말이 돼요? 최민식이 아 살인마, 최민식이 살인마, 그리고 이병헌 씨가 이제 경찰 이거 맞죠? 아니 근데 그 너무 재밌더라 진짜. 연기를 잘하는 배우가 뭔지 약간 알 것 같은 느낌? 응. 아 진짜 잘하더라. 연기파 배우분들이셔. 그래서 나중에 뭐 넷플릭스인가? 뭐 거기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풀 버전 나중에 한번 보려고요. 요약본 보니까 너무 재밌어서. 응. 아 요약본은 뭐 없어요? 풀 버전으로 보면 진짜 잔인하다고? 뭐 나와? 뭐 나와? 아니 근데 제가 약간 진짜 이런 거 진짜 좋아해가지고 뭔가 피 튀기고 약간 잔인하고 막 자르고 막 터지고 막 이런 거 너무 좋아해서. 아킬레스건을 잘한다고? 아이 뭐 그 정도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아 무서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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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킬레스건을 자른다니 무서워 무서워 엘리 무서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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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무서워 무서워 <laughs> 무서워 무서워.
스포일러 시켜서 뱀 먹이려고?
오늘 진짜 왜 그러냐고요? 아 오늘 뭔가 하고 싶어. 으쌰 으쌰. 오늘은 뭔가 앙탈 부리고 싶은 날이야.
님이 이러는 게 제일 무서워요.
으쌰 으쌰. 뭔 거울 보셨어요 아씨.
오늘 한잔하고 옴.
<laughs> 뭔 한 잔이야. 오후 5시에. 어? 아니 근데 이거 보고 나서 이제 갑자기 그런 것도 땡기는 거예요. 악마를 보았다 보고 나서 약간 이 카테고리에 뭔가 영상을 좀 더 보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유튜브랑 막 이런 데 검색을 하고 있었는데 아니 오랜만에 그런 거 뜨더라. 유튜브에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절대 검색해서는 안 되는 금지어. 약간 이런 거 아세요? 옛날에 인터넷에 엄청 유행했던 건데. 아니 막 그런 거 있잖아. 막 스프 아저씨 아니면 뭐 소인 댄스 뭐 이런 거랑 막 무슨 뭔가 다크에 막 그린 누나 맞아 약간 이런 거 그래. 막 옛날에 약간 좀 뭔가 다크하고 뭔가 좀 어둡고 약간 그런 좀 세 번 보면 죽는 그림 약간 이런 거.
에리스 엘리도 검색하면 안 돼.
<laughs> 왜 이 녀석아. 에리스 엘리가 어때서? 왜? 우리 사회 방해하지 마세요. 아, 맘 멍청해져야 씨. 에스더 엘리를 구글에 검색해봐. 아니 뭐 절대 검색해서는 안 되는 금지어도 아니고 뭔 소리야. 아니 또 오랜만에 이런 거 봤는데 재밌더라. 제가 좀 이런 거 좀 취향이어서 오랜만에 봤어요. 오랜만에. 안 보다가 진짜 오랜만에 좀 검색해서 봤어. 근데 이런 게 약간 그거래요. 약간
구글에 3번 보면 죽는 그림 치면 15장 나와서 바로 죽어.
<laughs> 아니 근데 그거 어이없긴 해. 아니 막 어렸을 때 세 번 보면 죽는 그림 있다 해가지고 막 구글에 조심조심하면서 검색을 했거든요. 아 진짜 세 번 보면 죽나 하고 어렸을 때 이제 그러니까 조심조심 약간 손으로 가리면서 이제 검색을 했는데 근데 손으로 가리긴 했는데 어떤 사람이 그 세 번 보면 죽는 그림 이거를 그 한 장에 9개 들어서 복붙을 해놓은 걸 올려놓은 거야. 그래가지고 아 씨발. <laughs> 아니 씨, 개 악질 있어가지고 아니 그래서 어렸을 때 좀 무서웠어. 아 나 진짜 곧 죽나? 아니 저 순간 보자마자 오싹하면서 순간 아 나 이제 곧 죽나 싶더라고. 응. 나도 그거 봐서 이제 100년밖에 못 사. 아 100년이 뭐야. 300년 400년 봐야지. 응? 근데 그거 맞는 사람도 죽는 거 아니냐고? 근데 아직까지 살아있는 거 보니까 효과는 없나 보네요. 아직까지 살아있는 거 보니까 효과는 없나 보네. 아 근데 어렸을 때 약간 이런 거 진짜 믿었는데 어렸을 때. 그리고 약간 뭔가 이런 고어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이게 그 보통 보는 사람들 심리가 그러니까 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약간 보면은 뭔가 약간 좀 잔인한 거 보면은 뭔가 아니 이런 말 해도 되나? 약간 뭔가 일단 뭔가 시원해. 일단 시원한 느낌이 들고 뭔가 시원하고 그리고 뭔가 약간 묵은 때가 약간 그러니까 벗겨져 가는 느낌 약간 들고 뭔가 시원하고 뭔가 약간 근데 뭔가 좀 아! 잔인해! 약간 이것도 있어. 근데 그냥 내가 아무런 감정을 안 느끼면서 보는 건 아니야. 아, 잔인해! 이것도 느끼긴 하는데 근데 한편으로 또 시원해! 아, 네. 시원해! 이것도 동시에 느껴. 약간 반반임. 아, 또라이냐고요? 아니 또라이가 아니라, 아니 근데 님들은 어때요?
새디스트신가요?
<laughs> 뭔 새디스트요. 님들은 약간 이런 거 좋아하세요? 잔인한 거?
메모엘리는 사람이 XX 되는 걸 보면 시원해지고 갑갑한 게 사라지고.
<laughs> 아니 영화 한저, 애니 한저. 아무 생각 없다고. 좋아하진 않아요. slasher movie 이런 건 좋아해요. 아 그냥 있으면 보는데 안 찾아봄. 아니 나는 약간 저도 막 찾아보는 편은 아닌데 오랜만에 어제 봤어. 오랜만에 그 영화 보고 나서 약간 갑자기 땡겨가지고.
블러드씨 보셈 많이 잔인함.
아이 그거는 이미 봤지. 그거는 보고도 남았지. 응? 이 사람아. 그거는 보고도 남았지. 아, 오랜만에 보니까 뭔가 뭐 시원하더라고 약간. 응. 고음을 티 앞에 올려줄까? 아 좋죠. 근데 안 잘리려나? <laughs> 팬카페 그거 올려도 안 잘리려나 근데? 아 나 몰라. 잘려도 내 탓 아님. 어. 잘려도 내 탓은 일단 아니긴 함. <laughs> 그러니까 근데 그 빙하기 그 짤 아닌가? 어 빙산짤. 아니 근데 약간 뭔가 이런 잔인한 거 있잖아요. 이런 게 약간 그거래요. 이게 보는 사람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봐도, 이게 그 연구 결과에서 나온 건데, 보는 사람은 아무 생각 없이 봐도 그냥 몸이 자동으로 그 스트레스로 인식을 해서 이렇게 받는데요, 스트레스를. 뇌가 그냥 보면은 막 쾌감을 느껴도 그냥 스트레스로 인식을 해서, 그래가지고 약간 고어물 약간 잔인한 거 많이 보는 사람들이 약간 나중에 좀 뇌가 망가지고 막 그런다고 하더라고. 어. 오히려 스트레스가 해소되면 어떡함? 그러니까 해소된다고 내가 생각을 해도 그래도 뇌가 그냥 자동으로 그걸 스트레스로 좀 인식을 한대요. 약간 어. 뭔 화살표. 근데 뭔 화살표요. 뭔 내가 망가져. 뭔 소리야. 아니 근데 약간 근데 완전히 제가 약간 반박을 못하는 게 저도 약간 어렸을 때부터 이런 걸 보니까 살짝 뇌가 도파민에 너무 절여진 느낌?
고어물 보긴 무서운데 너무 궁금해서 나무 위키로만 정독하는데도 징그럽더라.
어. 아, 나무위키 요즘 너무 잘 되더라. 근데 옛날에는 막 그런 거 정리돼 있는 사이트 많이 없었는데 요즘은 나무위키 너무 정리 잘 돼 있어가지고. 응. 뭔 지금도요. 지금도는. 아니 그래가지고 저 요즘 좀 디톡스를 좀 하려고요. 요즘. 어? 물론 어제 봐버리긴 했는데 진짜 오늘부터 진짜 도파민 디톡스 진짜. 이제 진짜 건전하게 살고 진짜 어? 책 읽고 좀 잔잔하고 유튜브 쇼츠 이런 거 좀 덜 보고 진짜 좀 도파민 다이어트. 어. 아 진짜 나 이제 좀 건전 생활, 건전 삶. 그 말만 20번 들었다고요? 아니 근데 진짜 관리해야 돼. 도파민이 너무 절여지니까 이게 뇌가 도파민에 절여지니까 이게 약간 쉽게 질리고 약간 쉽게 흥분하고 뭔가 쉽게 피곤해지고 약간 이런 게 있는 것 같아. 응.